우리가 표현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짖는 개는 안 무섭다.
음.
대신 진짜 무서운 개는 안 짖고 가만히 있다가 확 물어버리는 개가 이게 가장 무서운 개인데, 지금 중국은 우리가 뭐 대통령이 방미하시기 전에 이미 굉장히 이제 험한 말을 했었고, 또 지금 방미 이후에 계속적으로 험한 말이 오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러나 힘이 약한 사람의 경우에는 보면 말은 험하게 하지만 사실은 뒤는 그렇게 솜방망이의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힘이 있는 사람은 웃으면서 얘기하죠.
음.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미국 방문에 따른 경제적 성과는 무엇인지, 또 요즘 가장 중요한 산업이죠. 반도체하고 배터리 어떻게 될지 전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야에서 가장 혜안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전병서 중국경제금융연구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본격적으로 말씀 나누기 전에 소장님께서 이 책을 쓰셨더라고요. 한국 반도체 슈퍼 을전략. 요거 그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세 명 선정해서 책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미국 국빈 방문 성과 말씀을 좀 나눠볼게요. 며칠 지났으니까 이제 분석할 시간이 있었잖아요. 총평을 좀 해보신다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만.
뭐 숫자로 얘기하면 간단할 것 같은데요.
네.
오십구 대 백칠십, 백칠십.
오십구 대 백칠십. 아, 투자 규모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뭐 그 세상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한테 우리가 뭘 좀 많이 얻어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그 포커스가 외교 쪽에 맞춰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우리가 좀 많이 주고 온 거 아닌가.
음. 음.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 한 개 회사가 미국에 투자하는 게 백칠십억 불인데, 엠오유죠.
네.
이거는 뭐 확정이 아니라 그게 이제 오십구억 불.
음. 네. 네.
뭐 그렇게 놓고 보면 뭐 경제라는 건 수치로 얘기하면 간단한 건데, 그래서 이번에 뭐 방미의 목적은 뭐 경제적인 우리가 이득을 취한다거나 실리를 취한다는 것보다는 오히려 외교 안보 쪽에 이제 많이 포커스 돼 있었던 거 아닌가.
음. 네. 음. 음.
그래서 뭐 경제적인 것만 놓고 본다고 하면은 오십구 대 백칠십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말씀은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적 실익을 많이 챙기지 못했다. 요렇게 좀 해석이 되네요. <laughs> 네.
어, 뭐 많이 챙기는 건 그건 뭐 미국이 주고 싶어야 <laughs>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건데, 이번에 미국이 뭐 그렇게 크게 주고 싶었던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뭐 경제라는 것도 국제관계라는 건 give and take이기 때문에 이번에 미국이 양보를 한다면 국제관계 사실 양보라는 게 없잖아요. 이번에 양보하면 다음번에 줘야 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미국에 굉장히 좋은 시그널을 주고 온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뭔가 벌어졌을 때, 적어도 우리가 이제 지금보다 더 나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제 미국에게 좀 더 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
음.
그래서 왜 당장 얼마를 못 벌어왔냐, 뭐 왜 투자를 못 받았냐 하는 것보다는 뭐 앞으로도 경제전쟁 또는 경제분쟁 또 그리고 중국과의 갈등은 뭐 계속 될 판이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병풍 언덕은 역시나 미국일 것이고, 그래서 이번 참에 그 약간의 우리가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뭐 관계를 developing 하면서 또 보완하거나 이럴 수 있는 기회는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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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지금 중요한 산업이 이제 배터리라든지 반도체 아니면 자동차 산업인데요. 이 산업 분야에서 우리가 좀 받은 것도 좀 있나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공식 발표문에 보면은 우리로서는 이제 배터리에서는 아이알에이의 뭐 보조금 지원 문제, 또 그 반도체법에 있어서는 그 가드레일 조항이나 음.
네.
또는 이제 뭐 정보 접근이라든지 이익 공유라든지 음. 그런 굉장히 민감한 부분에 있어서 뭐 그걸 삭제하든지 또는 무력화하든지 뭐 이랬으면 좋겠지만 뭐 이것은 지속적으로 협의한다, 이제 그런 좀 이연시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건 이제 해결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 문안으로 보면은. 그래서 그 부분은 아마 애초부터 뭐 미국이 보통의 어설픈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법까지 만들었는데 그걸 특정한 한 나라를 위해서 예외적인 조치를 한다 이러는 것들은 사실은 미국의 기준으로 보면 조금 안 맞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 이제 정서로 보면 칠십 년 우방이고 뭐 미국이 원해서 우리가 가진 건데 우리한테 특별한 favor를 줘야 되지 않냐 하는 건 이제 우리 생각이고, 그래서 우리 기준이 아니라 말이라는 게 자기가 말한 사람의 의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듣는 사람이 어떻게 들었느냐가 중요하죠.
네.
그래서 미국이 듣는 것은 우리하고 굉장히 큰 이제 차이가 있었다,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내용들 중에 아이알에이라든지 아니면 반도체법 관련해서도 독소 조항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익을 일정 부분 회수된다든지 아니면 영업기밀을 보여줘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독소 조항으로 계속 거론됐던 것들이고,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이 독소 조항이 빠지는 게 제일 좋았는데 빠지는 건 지금 뭐 좀 시간이 필요하거나 혹은 의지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좀 걱정이 되는 게 이번 방미 성과도 성과지만 중국이 굉장히 반발하고 있잖아요. 그럼 중국 쪽에서 지금 가뜩이나 반발하는 상황에서 관계가 불편한데, 저는 저희가 이제 사드 보복 사태를 한번 겪다 보니까 아 이게 한번 보복을 당하면 이게 지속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는 걸 저희가 알게 됐고, 이번에도 보복이 좀 있지 않을까 걱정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가뜩이나 대중무역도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요. 보복이 있을 걸로 보십니까?
어, 그래서 뭐 이제 우리가 표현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짖는 개는 안 무섭다.
음.
대신 진짜 무서운 개는 안 짖고 가만히 있다가 콱 물어버리는 개가 이게 가장 무서운 개인데, 지금 중국은 우리가 뭐 대통령이 방미하시기 전에 이미 굉장히 이제 험한 말을 했었고, 또 지금 뭐 방미 이후에 계속적으로 이제 굉장히 험한 말이 오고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나 힘이 약한 사람의 경우에는 보면 말은 험하게 하지만 사실은 뒤는 그렇게 솜방망이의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힘이 있는 사람은 웃으면서 얘기하죠.
음. 음. 음.
근데 뒤에는 이제 쇠방망이 갖고 이제 치는 것이 힘 있는 자와 없는 자 그런 차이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중국의 경우는 결국은 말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으로 보면 인격이고 국가로 보면 품격이죠.
네.
그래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대국, 그리고 인류 운명 공동체를 얘기하는 이제 대국에서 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들의 표현이 너무 조금 이제 낮다?
네. 네.
이러는 것은 아직 이제 뭐 몸집은 커졌지만 코끼리만한 몸집을 가졌지만 그 내부적인 수준, 또 그리고 코끼리보다 더 큰 놈이 또 하나 있는데 둘 사이의 관계에서 자기들이 느끼는 이제 느낌은 아직도 우리는 초라하다. 음. 이제 이런 느낌으로 그건 해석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싶고, 그다음에 이제 보복의 문제에 있어서는 지금 사드 때의 상황하고 지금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그 사드는 뭐 중국말에 그런 말이 있는데, 그 원숭이 길들이려고 닭을 잡아서 피를 보여준다. 그래서 상대가 이제 직접 상대를 때리기 어려우면 중간에 있는 놈을 패는 건데, 사실은 사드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놓고 보면 <laughs> 누가 와서 우리 집 옆에 전봇대에 씨씨티비 하나 달겠다고 한 건데, 그래서 씨씨티비 달고서 뭘 했냐 그래서 건너집 안방을 본 거죠.
네.
그럼 그 안방을 도찰당한 쪽은 이 씨씨티비를 단 놈을 이제 패야 되고 욕을 하고 싸워야 되는 것이지, 그 전봇대 갖고 있는 사람한테 뭐 이제 보복을 한다는 약간 이제 핀트가 안 맞죠.
음.
근데 지금의 미중 관계를 놓고 보면 이건 이제 반도체 전쟁이거든요. 미국이 중국을 죽이려고 하는 또는 자초시키려고 하는 수단이 이게 무역에서 지금 기술로 넘어가고, 기술에서는 반도체를 봉쇄함으로써 중국의 이제 굴기를 완전히 막으려고 하는 건데, 문제는 중국이 반도체를 못 만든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나라가 딱 두 나라인데 하나가 대만이고 하나가 한국입니다. 근데 대만은 뭐 서로 미사일 쏘고 욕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거기서 협의를 한다는 건 불가능하고, 한국이 유일한 어떻게 보면은 뭐 되든 안 되든 간에 협상을 해볼 수 있는 유일한 국가인데, 그 나라와 지금 예를 들어서 단절을 한다 또는 심한 보복을 이제 함으로 인해 가지고 상대가 앙심을 먹게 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전략적 미스죠. 근데 중국이 제가 볼 땐 그런 정도 생각을 안 하고서 화나는 대로 내지른 그런 정도의 전략의 나라는 아닙니다. 뭐 중국이라는 게 삼천 년 동안 뭐 손자병법부터 수많은 전쟁, 음모, 내란, 모략 여기에 달인들인데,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말은 세게 하지만 구체적인 액션을 하는 데는 굉장히 신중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때는 중국은 중요한 것이 실리보다도 중국이 그런 말이 있죠. 체면에 목숨을 건다. 그래서 没面子, 이 얼굴이 없다, 체면이 없다고 하면 목숨도 버릴 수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중국과 관련해서 중국은 이제 두 가지 문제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중국 국가의 위신 문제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자기 나라 영토에 관한 문제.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뭐 굴었다든지 이런 것들은 절대 이제 국민정서 형성을 못하고, 두 번째는 뭐 전 세계에서 조금 아이러니하지만 이게 분단 국가 보면은 한국을 빼고 나면 유일한 분단 국가가 사실은 중국이거든요. 그래서 중국하고 대만을 분단 국가다 하면 약간 우스운 느낌도 있지만 어쨌거나 하여간에 중국이라는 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가 이천육백만 되는 작은 섬나라 하나를 통일을 못 해가지고 저 난리를 치고 있는 것이, 이것은 중국의 어떤 국가 통일의 의미도 있지만 이건 자존심에 관한 문제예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한국이 추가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관계에서 중국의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는 것을 터치한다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만 문제 이슈에 대해서 깊이 관여를 한다거나 또는 하게 되면 당연히 보복의 문제든 뭐 이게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 부분에서 현재보다도 더 진전되지 않는다고 하면 중국 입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자기네가 절절히 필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한국을 보복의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회유의 대상, 협력의 대상, 협상의 대상으로 이걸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라보고 놀란 가슴이 이제 소똥보도 놀란다고, 이제 뭐 최근에도 보면은 중국이 그 우리 윤 대통령 방미 이후에 뭐 원산지 규정을 강화를 해가지고 중국산 제품을 뭐 쓰도록 한다.
네.
그런 루머들이 이제 그 중국에 있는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이제 또 돌았고 한국 언론까지 음. 나오게 됐는데, 사실은 그것도 조금 보면은 그 품목이 뭐냐면 반도체예요. 음. 반도체 원산지 규정을 한국이 이제 수출하는 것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왜 이제 이걸 중국 걸 안 쓰냐 뭐 이런 거라는 데의 내용인데, 근데 제가 볼 땐 그건 조금 우리 언론에 다 돌아다니는 그 정보의 신뢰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반도체, 우리가 공급하는 반도체는 중국이 이게 수급을 못하는 반도체예요. 중국이 못 만드는 반도체고, 그리고 이제 그게 난리 났다 뭐 그래서. 그런데 지금 중국은 오월 일일이 노동절이 일 년에 두 번 있는 국경절 시월 일일하고 오월이 연휴예요.
네, 최대 연휴죠.
그래서 예, 노는 날이기 때문에 최근에 뭐 우리 윤 대통령 갔다 오시고 난 그 사이에 중국도 공무원들 쉬는 날이에요.
목요일까지 쉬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우리도 다 쉬는 날인데, 쉬는 날 어떤 열혈 공무원이 원산지 규정 뭐 해가지고 통관 안 시키고 했냐. 그렇게 보면 약간 이제 오바가 있는 것 아닌가 싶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가 중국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의 조금 그런 불안감, 약간 과도한 불안감, 이제 이런 것들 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간 뭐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제가 볼 때는 그 중국이 민감하게 생각하는 그 두 분에 대해서 지금보다 더 심각한 정도로 우리가 관여하거나 또는 이제 언급을 했다고 그러면 중국의 리액션이 있겠지만, 아마 지금 정도 선에서 우리가 뭐 마무리하고 더 이상 이제 언급을 안 한다고 하면 아마 보복의 문제 이런 것들은 조금 사그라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만 요란하게 했지 실질적으로 보복을 하지는 않을 거다, 경제적으로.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번 미국 방문을 계기로 이제 중국과의 관계도 불편해지긴 했지만 또 얻은 게 있다면 또 일본과의 관계가 가까워졌다는 것이고, 지금 이제 보도 나오기로는 칠 일에 오월 칠일, 지금 오월 삼일이 촬영일인데요. 이제 나흘 뒤면은 기시다 총리가 한국에 방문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얘기가 나오겠지만 우리는 이제 관심이 이제 경제 분야인데요. 어떤 그 경제적인 우호 관계가 좀 나올지 또 궁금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뭐 기술은요, 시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부장 갖고 난리를 쳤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긴 거고, 그 일본의 소부장 업체들이 실적이 나빠지는 이제 이런 문제가 생겼죠. 그래서 지금 일본과의 관계 문제는 물론 우리 이제 윤 대통령이 뭐 통큰 결단을 한 것도 있지만 그 배후에는 보면은 이제 미국의 의도가 깊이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일본하고의 관계 정상화라고 하는 것은 그 사이에 이제 정권 차원에서의 갈등을 다시 정상화한다거나 원상 회복하는 정도? 그런 정도로 봐야지 새로운 무슨 기원을 만들거나 이런 거는 이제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일 동맹이 예를 들면 북중러 삼각 편대하고 같이 경쟁을 해야 되는 관계에서 그 사이 느슨해졌던 이제 고리를 다시 한번 조으는 느낌? 뭐 그런 정도인 것 같고, 지금 경제적으로 우리가 일본하고 해서는 그렇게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절절히 아쉽고 뭐 이런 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철강, 자동차, 뭐 조선, 화학, 기계, 반도체, 엘시디, 핸드폰, 이 메이저 인더스트리에서 이제 일본하고 우리하고 거의 이제 경쟁이 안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이 우리한테 뭐 영향을 준다는 것은 기초 소재나 장비 이런 부분인데, 문제는 시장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뭐 지난번 아베처럼 그렇게 목례를 부린다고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제가 볼 땐 기시다 총리 같은 경우는 아베만큼 뭐 어떻게 보면 기가 세거나 배짱이 있는 이제 이런 지도자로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협력 이것보다는 오히려 뭐 선거를 앞둔 이제 정치적인 리액션으로 이제 기시다 총리는 한국을 보는 것 아닌가. 그리고 그것은 또 일본 같은 경우도 미국의 영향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미국의 의도가 한국과 잘 지내라, 이제 이런 오다를 받고 오는 것이라서 외교 정치적으로는 뭐 굉장히 화해 무드 분위기를 가져가겠지만 경제적인 어떤 뭐 교류나 뭐 대폭적인 관계 증대 이런 것은 크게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는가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회담할 때 보면 알겠지만 이 경제적인 이슈를 갖고 온다고 하면 이제 기시다 총리를 따라오는 기업인이 몇 명이냐를 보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미국 갈 때 백이십 명의 기업인들이 갔다는 것은 이건 경제적인 이슈를 갖고 들어간 거고, 기시다 총리가 기업인들을 데리고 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게 경제적인 협력 이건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죠.
또 궁금한 게 이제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하고 관계가 어찌됐든 간에 조금씩 소원해지고 있고, 일본하고 미국하고의 관계는 이제 더 가까워지는 관계로 가다 보면 이제 우리는 이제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보는 거죠. 중국하고 가까웠을 때 얻어지는 실익과 미국, 일본하고 가까워졌을 때 얻어지는 실익, 둘 중에 어떤 게 더 많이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그래서 이제 어떤 측면이냐에 따라 다른데요. 뭐 공급망 측면에서 볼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그 수출이나 수입에서 놓고 보냐 그러면 수출입에서 놓고 보면 뭐 중국이 월등히 우리한테는 더 의미가 있고, 지금 뭐 한국이 무역수지 흑자가 미국에서 많이 났고 적자에서 중국이 많이 났다고 하지만 사실은 미국으로 왜 그렇게 흑자가 났냐 갑자기, 그건 자동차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건 자동차가 석유 자동차나 전기차 때문에 그렇고 배터리 때문에 그런 건데, 근데 문제는 이게 자동차 중에서 전기차나 배터리에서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 들어가는 리튬, 코발트, 망간, 망, 뭐 흑연 이런 것들의 거의 팔십사 퍼센트를 우리가 중국에서 수입을 해요. 그래서 중국이 만약에 이제 한국에 뭐 보복을 한다고 그랬을 때 제가 볼 때는 반도체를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배터리의 원자재 공급을 스톱을 시키면 지난번 요소수 사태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고, 대미 무역 흑자, 대미 전기차 수출, 뭐 우리 배터리, 이것은 사실은 모래 위에 지은 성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뭐 일본하고는 우리는 지금으로 봐서는 이제 뭐 중요한 소재, 또 중요한 부품 이런 부분에서 그 연관성이 조금 깊은 거고, 그리고 지금 뭐 일본 같은 경우는 한국에 다 안 판다. 그래서 결국은 일본이 원래 잘했던 게 자동차하고 반도체, 엘시디 뭐 이런 건데, 지금 일본에는 그 산업들이 이제 사라지거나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그 시장은 전부 한국으로 이미 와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첨단 소재나 이런 쪽에서는 만약에 이게 문제가 돼서 끊는다? 이랬을 때 누가 더 큰 손해를 보냐면은 한국은 단기적인 충격을 받지만 장기적으로 이제 일본은 거래선을 잃어버리는 이제 그런 결과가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로 봐서는 이제 정치 외교적으로 그 일본과의 가까워지는 것하고 이게 중국과의 경제적인 이제 이득의 문제는 이것은 지금으로 본다고 그러면 우리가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중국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이것을 이제 큰 문제가 생기지 않게 관리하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